이리 와. 이리 와, 이리 와. 야, 이리 와. 이리 와. 공주 이리 와. 이리 와봐. 공주야. 이거 왜 이래? <laughs> 공주야. 언니 안테나 달렸다. 야, 똥꼬 그만 보여줘. 일로 와봐. 털도 어떻게 이렇게 예쁠까, 우리 애기. 응? 우리, 어. <laughs> 너 방금 쓱냈어? 니 방금 쓱냈냐고. 송공주. 니 방금 쓱냈나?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, 언니한테. 꼬리 잡아먹는다. 아웅. 양치해야겠다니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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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니가 고양이가, 어? 엉덩이 이렇게 내밀어요. 좋아? 좋아? 공주야.